추자 입니다.
추도 입니다. 오늘은 손 안 탔는 것처럼 딱 보인다. 또 먹겠는데? 이게?
<laughs>
무슨 말이야? 어?
군소 어딨어?
어,
음.
오케이.
뭔데? 해삼인데? 아, 저 옆에 건 뭔데? 고등어 쓰가 그러나? 오, 군소 다 보내주세요. 이건 먹는 군소 아닌 것 같은데.
응, 개구스.
한 번 더 던져 놓으세요. 뭐가 지금 많이 썩었네. 자, 다음 기회. 자, <laughs> 실시간 라이브로 한번 찍어봅시다. 라이브가 아니고. 자, 추자 입니다.
추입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 요거, 요거 맛있겠지요? <laughs> 이추도. 아, 잘못 먹으면 탈납니다. 자, 여기 저기 뭐야, 이거 미역. 돌미역 맞죠? 돌미역이라 그래야 되나?
그냥 미역, 뭔 미역인지 몰라.
추자도 바다에서 딴, 우리가 그냥 잡아 캔 미역이고, 요거는
어? 샀다 해라. 좀 샀다 해라.
아 무조건 삶는 미역이고, 요거는 감성돔.
오자인데 살짝 썰어줬는 감성이.
음. 자, 그리고
샀다 해라 다.
요거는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요.
고등도
자, 요거는 지금 고동하고 그 맵쌀 고동 이런 거 하고 지금 삶고 있어요. 그거 삶아가지고 한잔 해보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미역이랑 요거는 감성돔이랑, 자, 요거는 소라하고 고동 삶은 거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맵쌀.
한번 먹어봐 주세요. 맛있게.
와. 어?
왜요?
일단 카트.
아, 아 여보 너무 괜찮다. 너무 좋은, 내가 너무 좋아하는 메뉴만 있다. 와, 기가 찬다, 기가 차.
진짜 맛있다.
바바바바바바바바.
미역을 이렇게 싸가지고, 자, 초장에 찌기 전에 소주를 한잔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잔 하세요. 하고 요렇게 찍어 먹는 거예요. 이렇게 초장에.
와. 저거를 찍고 먹은 상태에서 요거를 딱.
음, 되지 않을까?
아니,
음!
굉장히 맛있네.
음! 음! 뜨거운 것만 빼면 음, 너무 맛있다. 여보, 그거 나 찍어 먹고 싶어요. 아니, 아니야. 그냥 먹으면 싱거워요. 음. 소라똥, 고동똥. 아. 여보, 이게 진정한 소주 맛인 것 같아요. 안주가 좋으니까 소주 맛이 좋아요.
그 내가
아.
어제 진짜 별로였는데
음, 음. 오늘 막
오늘 진짜 째매째매씩 거실 뿐인데도
안 슬퍼. 최고야.
맛이 있어, 맛이.
음. 우리 신랑 제일 좋아하는 거 조금 조금 맛있는 거 조금 조금씩. 감성돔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음, 진우 오자. <laughs>
자, 일단 요거 한번 또 먹어보고요.
이 진짜 장난 아니다.
음!
진우가 진짜 맛있다.
자, 그 다음 음, 맵쌀 먹어요.
다 먹었다.
음, 음.
저 이거는 내가 깎는 건데 왜 건드렸어?
안 보여주려고. 맵쌀고동. 맵쌀고동 그 표준어는 모르겠고요. 먹으면 맵 맛이 맵싹하다고 맵쌀고동인데 그게 어디 다른 데는 뭐라고 하는지는 저도 잘 몰라요.
맵쌀하다고. <laughs> 매콤하다고. 맵쌀이 아니고 매콤하다고.
음, 음.
우리 경상도 쪽에는 맵, 맵싸리 이렇게 표현해요. 매콤하면서 약간 그 쓴맛 비슷하게 나는 거를 맵쌀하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냥 뭐 그건 뭐 잘 모르겠고. 근데 그래서 이게 제목이 맵쌀 고동이에요. 요거. 이건 일반 고동보다 좀 귀해요. 잘 없어요.
<laughs> 까겠다.
가지세요.
굴락지 까겠지.
음, 그 굴락이 찾기 힘들잖아요.
경상도는 많다. 근데 이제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 고동 진짜 크지. <laughs> 뭐 경상도에서는
그래. 억수로 크지.
이만큼 고동은 없는데.
가까이 좀 보여줘요, 여보.
<laughs> 이만큼 고동은 잘 없는데 고동 진짜 크지. 진짜 맛있다. 어? 랍스터. 자기가 잡았어?
몰라. <laughs> 내가 잡았는가 보다. 오, 랍스터 제대로다.
<laughs> 랍스터.
팔다리 몸통 다 있다.
랍스터.
음, 음. 여보, 이거는, 이거는 먹으면 안 돼요?
어. 어.
음.
일부러 쓴 걸, 그, 아니, 그거 있더라고.
이것도 진짜 크다. 손바닥 반이다. 고동이. 화산섬, 화산섬. 아, 근데 이런 해, 뭐라, 이거는 갑각류야, 유야? 뭐, 뭐지? 이런 종류의 조개, 갑각류, 뭐 이런 거는, 나, 저는 남들은 먹으면, 많이 먹으면 밀린다고, 물린다고 안 먹, 안 먹어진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돼지 쳐볼라 그렇지.
근데 저는 진짜 그런 거 없어요. 너무 맛있고 좋고, 기 같은 거, 게 같은 거, 대게 같은 거 먹을 때는 딱 양손 잡고 막 뜯어 먹으면 막 팔꿈치 밑으로 막 국물이 뚝뚝, 국물이 뚝뚝 떨어져도 막 미친 듯이 먹거든요. 질리는 거 없어요. 배불러서 안 먹어요. 배부를 정도로 기, 게 먹어봤습니까? 대게 한번 배부를 정도로 먹어본 사람 있으면 한번 나와보세요.
없지, 없지.
별로 없을걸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먹었으니까요.
뭐, 뭐였는데, 뭐, 뭐, 그리,
십만 원짜리, 이십만 원짜리 가족 여섯, 육, 사 인용, 육 인용, 어? 사 인분, 육 인용 앉아가지고 저기 되게 큰 게로 십오만 원짜리, 이십만 원짜리 주세요 이래가지고 먹으면은 다리 하나, 하나, 한 사람 앞에 하나씩만 가버리면 없는 그 다리를 붙잡고 계속 쭉쭉 빨고 있는 거지. 우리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게는 진짜 게를 먹고 싶지 않아.
그게 딱 개 같은 경우야.
그래, 안 먹지.
우리 신랑? 우리 신랑 라임도 좋아, 먹자. 아, 근데 요거 이십일 년산이 진짜 세긴 세네요.
아니, 난 딱 좋은데.
아, 그래요?
와, 이거 감색이 진짜, 와, 내 진짜
너무 좋아요?
추자도, 와, 들어오기 전에 감새에 대한 맛을
난 몰랐어요. 난 몰라요.
진짜 아예 몰랐는데, 와,
난 생긴 것도 몰랐어요.
진짜 우리 친구들하고 진짜 여 지인들하고 나중에 혹시라도 겨울에, 아, 여름에 오면 뭐 바다에서 뭐 풍당풍당 하는 이런 거는 뭐 하겠지. 그거 말고 진짜 맛으로 하려 하면 초겨울, 초겨울에 삼치랑 이 감성돔, 와, 이 추자말로 진우는, 아, 진짜 맛이 장난이 아닙니다.
음.
네, 진짜. 네. 저는 요리는 못해도 이 딱 입에 딱 혓바닥에 딱 대보면, 아, 이게 맛있다 맛없다는 너무 잘 알거든요. 아, 진짜 맛있다.
그래서 제가 피곤합니다. <laughs>
아, 아, 이게 한여름도 아닌데, 와, 이런, 이런 거를
너무 맛있다.
돈 주고 사가와가 삶아 먹이 진짜 맛있네. 와, 진짜 맛있다.
너무 가난한데 이런 거 너무 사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laughs>
어이, 우리 친구들, 지인들 다 얘기하지. 너무 잘 먹는 거 아이가? 야, 여기서 못 먹는 거 더 많거든. 확, 씨. 너그, 야, 이래야 되겠어, 이씨.
손가락질 하지 마. 근데 화나는 일 아닌데 자꾸 화내니까 어색하다 여보.
아, 친구들한테 화내는 거 아니고, 이 정도는 뭐 평상시 얘기하는 거지. 다 알지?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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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laughs>
여보 내가 들고 먹으면 안 돼요?
아, 알았어. 자, 들고 뭐.
응, 응. 너무 커요. 아, 아껴 아껴 먹으려고.
아, 진짜, 진짜 맛있게 마셨지.
응, 고추장, 초고추장 더 주세요.
오늘 너무 쩝쩝거리는 것 같다.
자기가
응.
어, 쩝쩝거리면 나는 아무리 사랑해도 쩝쩝거리는 거, 그, 그러대. 입안에 들어가는 거랑 쩝쩝거리는 거 싫어하면 그거는 완전히 그냥 헤어져야 된다고.
헤어져야 돼. 응.
근데 나는 입안에 들어가는 건 좋은데 쩝쩝거리는 그 사람은 진짜 싫어한다. 항상 뭘 먹을 때 입을 다물고 먹어야지.
서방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오늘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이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게무, 미역, 고동.
미역? 음.
괜찮냐?
아, 당신 이 미역이 진짜 한수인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했어요.
사왔잖아, 사왔잖아.
아, 아, 아니 난 사온 줄 몰랐죠.
그래, 사왔지. 다 사왔어.
음, 음.
근데 이거는 미역은 지금 딱 물이 따뜻하기 전에 딱 있는 거라. 그러니까 이거를 뭐 좀 더 따뜻해져서 왔을 때, 야, 그날 미역 국수 맛있게 보이던데 없다. <laughs> 없다고.
우리 신랑이 많이 오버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너, 너희 집 같은 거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뭐 그런 얘기는 하지 마라.
살다 보면 좋은 날 오겠지요. 항상 내가 요즘 밀고 있는 말인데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오겠지요. 살다 보면 알아요? 그 노래 몰라요?
아니, 알지, 아는데.
아유 촌스러워. 음. 기쁜 말 하지 마요.
그래.
자, 하나 둘 셋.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살다 보면 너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쓰면
소풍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소풍 가듯 삽시다. 소풍 가듯.
안녕.
바이.